의정부시가 역점 추진하고 있는 바둑 전용 경기장과 국제 테니스장 건립, 이 두 사업 모두 지난해 행정안전부 심사에서 재검토 판단을 받았는데요. 최근 심사에선 바둑 경기장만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양주시 외국인 노동자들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이 계속되면서 지역사회 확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양주시 외국인 누적 확진자는 마흔한 명입니다. 경기도가 미세먼지 불법 배출 사업장 네 곳을 적발했습니다. 이들 사업장에서는 흙 묻은 차량 바퀴를 제대로 씻지 않는 등 위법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동두천시가 동두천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재래시장인 중앙시장을 살리기 위한 대책을 추진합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삼백구십육억 원짜리 바둑 전용 경기장, 삼백십사억 원짜리 국제 테니스장, 의정부시가 역점 추진하는 사업들인데요. 지난해 이 두 사업 모두 행정안전부 심사에 가로막혔었죠.
올해 심사에선 바둑 경기장은 합격, 테니스장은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때문에 테니스장 건립을 취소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총 삼백구십육억 원이 투입되는 전국 최초의 바둑 전용 경기장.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우리 지역경제나 의정부의 위상이나 가치를 높이는데 정말 이거 기여하는.
하지만 행정안전부는 지난해 십이월 이 사업 추진을 보류하라며 재검토 결정을 내렸습니다. 국비 확보가 불명확하다는 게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의정부시는 올해 초 행안부에 재심사를 요청했고 최근 행안부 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국비 구십팔억 원을 확보할 수 있다는 의견을 들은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그 올해 같은 경우는 문체부 쪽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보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재검토가 안 나왔다고 판단이 되는 거죠.
의정부시는 나머지 예산 확보에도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시는 오월 중 건축 설계 공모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경기장을 건립한다는 계획입니다. 바둑 전용 경기장 건립엔 가속도가 붙게 됐지만 국제 테니스장 건립엔 먹구름이 꼈습니다. 총 사업비 삼백십사억. 이 사업 역시 지난해 십이월 행안부 심사에서 재검토 결정이 나왔습니다. 당시 행안부는 경기장 건립 규모를 조정하라는 의견을 냈습니다. 의정부시는 테니스장 면수를 당초 열일곱 면에서 여덟 면으로 줄여 건립하겠다며 올해 초 심사를 요청했지만 이번에도 미끄러졌습니다.
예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정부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어디서 예산이 많지는 않아요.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여기 쓰고 저기 쓰고 막 이렇게 되면 막 이렇게 올라오는 거를 다 이렇게 해줄 수가 없어요. 현실적으로는.
시민단체는 두 차례 재검토 결정이 나온 국제 테니스장 건립을 강행하는 건 옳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또 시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무시한 그런 국제 테니스장 추진이 애초부터 무리한 계획이었습니다. 특정인 자신의 취미가 아닌 시민들이 이제 공감할 수 있는 공원 설립 등을 위해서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는 국비 확보가 안 되면 민자 사업을 통해서라도 국제 테니스 경기장 건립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훈입니다.
양주시 외국인 노동자들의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이 계속되면서 지역사회 확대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양주 지역 외국인 노동자 확진자는 지난달 이십오일 첫 발생한 데 이어 꾸준히 증가하면서 십일 기준 마흔한 명으로 늘었습니다. 양주시는 오는 이십이일까지 지역 내 모든 외국인 노동자와 사업장을 대상으로 진단검사를 마칠 계획입니다. 앞서 지난 이일부터 나흘간 검준 산업단지에서 천사백 명을 대상으로 선제검사를 실시했으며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기도가 미세먼지 불법 배출 사업장 네 곳을 적발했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달 십오일부터 열흘간 부천시 일대 사업장 여덟 곳에 대한 수사를 벌여 대기환경보전법을 위반한 네 곳을 적발했습니다. 적발 내용은 차량 바퀴 흙 씻기 등 살수 미이행 두 곳과 내리기 작업 중 물뿌리기 미이행 두 곳으로 위반 업체에는 각각 삼백만 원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양주시의회가 의정부 세무서 양주지서 신설을 촉구하는 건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정덕영 의장이 대표 발의한 건의안에는 일조 삼천억 원에 이른 의정부 세무서 세수 가운데 오십 퍼센트는 양주시 세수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양주시에는 세무서는 물론 세무지서조차 없어 시민들의 불편이 계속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오는 이천삼십오 년 양주시 인구는 오십만 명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며 조속한 세무지서 건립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배달앱 시장 안정화를 위해 전국 공공배달앱 운영사 열일곱 곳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경기도 주식회사 등 공공배달앱 운영사 열일곱 곳은 상생협의회를 발족하고 배달앱 시장의 독과점을 막고 공정한 배달앱 시장을 만드는 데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민간 배달앱 피해 사례를 함께 수집하고 공동 홍보 등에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한편 협의회 초대 회장에는 이석훈 경기도 주식회사 대표가 선임됐습니다.
오늘의 이슈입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 동두천시에서 가장 규모가 큰 재래시장인 중앙시장을 찾았습니다.
동두천의 작은 경제 응원 행보 따라가 봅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이 중앙시장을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손님들의 발길이 줄어든 시장의 대표 먹거리와 볼거리를 소개하고 상인들의 부족한 일손을 돕기 위해서인데요. 오십 년 전통의 동두천 중앙시장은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 동두천시 중심이 동두천동에서 생연동으로 옮겨지면서 천구백육십구 년 자연 발생적으로 개설됐습니다.
이천육 년 중소기업청 시장경제지원센터가 우수시장 스물다섯 곳을 시범시장으로 선정할 당시 시범시장으로 지정된 바 있고 상인대학 경영혁신을 교육을 이수받은 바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재래시장 상권 침체가 시의 경쟁력 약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보고 지역 상권 활성화와 서민경제 활력을 위해 전통시장 이용 장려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원도심에 있는 재래시장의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시의 행보가 지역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오늘의 이슈였습니다.
설악산 정상에서만 볼 수 있던 배암나무를 이젠 경기 지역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가 전국 최초로 자체 증식에 성공했는데요. 물향기 수목원에 심어진 배암나무를 최창순 기자가 찾아가 보았습니다.
물향기 수목원에 이 년 전 식재된 배암나무. 일 년에 한 마디씩 자라나 한 뼘 남짓하게 컸습니다. 배암나무는 해발 구백 미터가 넘는 고지대에서만 자라는 우리나라 토종 희귀수종으로 그동안 국내에서는 설악산 정상에서만 볼 수 있었습니다.
조경적인 가치가 이제 있을 것이라고 저희도 판단을 해서 이제 상품성도 이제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데, 배암나무 같은 경우에는 한 오, 유월쯤에 보시면은 이제 꽃 핀 모습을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암나무를 물향기 수목원에서도 볼 수 있게 된 건 경기도 산림환경연구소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연구한 끝에 자체 증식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연구소는 자생지 보존을 위해 현지에서 식물을 캐지 않고 종자와 잎, 줄기를 소량으로 채집해 증식 실험을 진행, 잎에서 인공 씨앗을 유도하는 방법을 개발해 지난해 특허 등록을 마쳤습니다.
고산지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그 희귀 특산식물을 수목원에서 이제 볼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고요. 저희가 이러한 사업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이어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현재 배암나무는 물향기 수목원에서 실물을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배암나무 외에도 산솜다리와 복내 꼬리풀 등 설악산 정상에서만 만날 수 있던 희귀식물도 같은 증식 방법을 통해 수목원에 식재됐습니다.
이렇게 보존을 한다는 게 너무너무 저로서는 진짜 감기무량하고 너무 좋죠. 서로다가 아끼고 사랑하고 보존하고 하나의 식물이라도 자연스럽게 곱게 다루고 소중히 여겨야 되겠죠.
경기도를 대표하는 물향기 수목원이 점차 사라져가는 멸종 위기종과 희귀식물을 보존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경기슈티비 최창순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공약 이행률이 구십육 점 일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경기도가 이 지사의 공약 이행 상황을 자체 점검한 결과 공약 사업 삼백육십삼 개 가운데 이백구십칠 개 사업이 완료됐고 예순여섯 개 사업이 정상 이행 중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완료 사업을 세부적으로 보면 노동전담부서 신설 등 공약 이행이 완료돼 종료된 사업이 스물세 개와 청년 기본소득 시행 등 계속 추진 사업 이백칠십사 개입니다. 완료된 사업을 기준으로 공약 이행평가를 하는 매니페스토 실천본부 평가에서는 이행 완료율이 팔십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폐기물을 수집해 무단으로 버린 무허가 폐기물 처리업자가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폐비닐 등 사업장 폐기물을 무단으로 투기한 A씨를 구속했습니다. A씨는 이천십육 년부터 사 년간 고양시와 화성시 등을 돌며 사업장 폐기물 육천 톤을 수집한 뒤 고물상 등에 무단으로 방치하거나 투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금속류 등은 팔아 팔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나머지 폐비닐 등 칠백 톤은 불법으로 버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사경은 또 지난해 일월부터 석 달간 사업장 폐기물을 불법으로 처리한 혐의로 열세 명을 입건했습니다.
요즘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나라 인구의 네 명 중 한 명꼴로 반려동물을 키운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혹시 우리 집 강아지가 갑자기 쓰러진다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긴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평소에 응급처치법을 익혀두는 게 좋다고 조언하는데요. 충남 소방관들이 직접 반려동물을 위한 심폐소생술 교육에 나섰습니다. 정선영 기자입니다.
구급대원이 고양이에게 심폐소생술을 합니다. 손가락으로 조심스럽게 흉부 압박을 반복한 지 삼 분 정도 지나자 다행히 호흡이 돌아옵니다. 지난달 칠 일 논산의 한 초등학교에서 축구 골대 그물에 걸려 의식을 잃었던 고양이는 구급대원의 응급처치 덕분에 무사히 깨어났습니다.
발버둥 치다가 그 목에 감겨있던 그물이 더 쪼이면서 잠시 이제 심장이 멎었던 거죠. 그물을 다 잘라낸 후에 바로 심폐소생을 실시했어요. 가슴 압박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양이의 숨이 트여지는 게 느껴졌고 점차 점차 이제 의식을 찾고 돌아오게 됐어요.
심정지 등 응급 상황에서 동물도 사람과 마찬가지로 심폐소생술이 중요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해마다 늘고 있는 가운데 충남소방본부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반려동물 응급처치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이렇게 강아지 마네킹을 이용해 심폐소생술을 체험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저도 한번 직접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심장이 있는 왼쪽 몸이 위로 오게 눕힌 뒤 호흡과 맥박이 있는지 살핍니다. 입을 벌려 이물질을 확인하고 혀가 목구멍을 막지 않도록 앞으로 빼줍니다. 대형견의 경우 양손을 깍지 끼고 초당 이 회 속도로 흉부 압박을 삼십 회 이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중형견은 한 손으로, 소형견은 엄지손가락으로 압박합니다. 계속해서 입을 손으로 감싼 채 일 초 간격으로 코에 입김을 두 번 불어넣습니다. 반려동물의 상태를 살피면서 흉부 압박과 인공호흡을 반복합니다.
반려동물도 사람과 똑같이 모든 장기가 있는데 어, 뇌로 산소 공급이 중단되, 중단되면 치명적인 손상이 있기 때문에 어, 사 분 내로 흉부압박과 인공호흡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려동물 응급처치법은 충남 안전체험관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 교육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충남 각 지역 소방서에서도 실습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선영입니다.
의정부시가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신속집행 최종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지난해 코로나십구 위기로 인해 침체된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 예산 신속집행을 강력하게 추진한 것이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의정부시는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도 전국 최우수 기관에 선정돼 삼 년 연속 최우수 기관이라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의정부 문화재단은 신춘음악회 봄 희망의 소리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오는 십구 일 의정부 예술의 전당 대극장에서 펼쳐지는 봄 희망의 소리는 국악 아티스트 송소희와 국악계 아이돌 남상일, 이봉근, 조엘라 등 최정상급 국악 아티스트들이 출연합니다. 또 에스닉 퓨전 밴드 두 번째 달이 만들어내는 풍성하고 신명나는 라이브 연주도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의정부 문화재단 신춘음악회 봄 희망의 소리는 의정부 문화재단 홈페이지나 전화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가 불법 개발 등으로 산지를 무단 훼손한 행위를 수사합니다. 수사 대상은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 산지 내 주택과 공장 축사, 창고 등을 설치한 칠백육십육 필지입니다. 적발 대상은 허가를 받지 않고 토지를 이용하는 불법 산지 전용 행위와 허가 없이 컨테이너와 모형물 등 불법 시설 설치, 무허가 나무 벌채 행위 등입니다. 적발된 행위에 대해서는 원상복구 명령이 내려지고 미이행 시 시설물 철거 명령과 형사처벌이 내려집니다.
의정부시가 경기도 산하기관 유치에 나섰습니다. 시는 경기도 산하기관 이전 유치 추진단을 구성하고 경기주택도시공사, 신용보증재단, 경제과학진흥원 등 일곱 개 산하기관 중 한 곳을 유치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
당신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